민감한 이슈인데 말이죠.
네.
우리가 이제 병력 자원이 워낙 부족하다 보니까 지금 이제 징병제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런데 월급을 더 많이 주는 그 모병제를 추가하자.
네.
이러면 좀 병력 자원을 더 우리가 확충할 수 있을 거 아니냐 이런 의견도 있거든요.
네. 이것도 지금 많이 연구 용역을 줘서 국방연구원 이런 데 연구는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모병제로 다 가느냐, 징병제와 모병제를 혼합한 징모병제로 가느냐, 예, 이런 얘기를 했는데 아까도 우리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 아, 급여를 이렇게 많이 줘도 편한 부대에는 보이지만 유급지원병제도, 예, 전방 같은 데 아무도 안 간다 그러고 심지어 우스갯소리로 국방부 향해서 소변도 안 본다 그러기 때문에 이 모병제가 이렇게 현역을 역할을 하면은 아, 이게 여러 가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혼합해서. 네. 예. 음. 예. 예. 음, 과연,
예전에 그, 그 유럽에서는 그 용병 제도가 있었거든요.
예.
자기들끼리 싸우는 척만 하고 안 싸우고 그랬거든요.
아, 그래요?
예.
음,
왜냐하면 자기들이 이게 돈 급여 받아가지고 자기들도 살아가야 되니까 서로 죽고 그러면은 손해니까, 예, 자기 영주, 봉건 영주를 위해서 조금 싸워주는 척하고 무승부로 끝나고 무승부로 끝나고 중세시대는 그렇게 했죠.
예. 아, 예. 예. 음. 아, 중세 시대의 유럽의 말씀이시고, 실제 뭐 러시아도 바그너 용병 그룹이 있지 않습니까?
네. 아, 그러면, 예.
예. 뭐 그렇다고 우리가, 어, 야, 그, 나 종국에 가서는 뭐 그 사설 에, 군사 기업 이런 것도 좀 검토해야 되지 않나 뭐 그런 생각까지 들어요.
이게 전문 용어로 이게 민간 군소 기업이라 그러는데 사실은 우리가 모르는데 미국이 제일 활발합니다.
아, 그래요.
예, 전혀 그 딕 체니 왜 부통령이 그런데 자문도 하고 아주 전문 사설 그 군인을 훈련시켜서 왜 이라크전 할 때 보면 미군의 그 현역병 전사 숫자는 적게 나오지 않습니까?
예. 네.
근데 사실은 용병, 민간 군사기업에서 죽은 숫자는 엄청 많습니다.
아, 용, 아, 그래요.
근데 이런 건 보도가 안 되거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그 얼마 전에도 그 아프리카 뭐 쿠데타가 몇 나라가 일어났어요.
음, 네.
예, 그 사하라 사막 이남에 말리니 뭐 알제리니 나이지리 이런 데서 일어났는데 그 그런 데가 다 그 바그너 용병들이 그 독재 정권과 결탁해서 있거든요.
예. 음,
어, 근데 푸틴 같으면 난 모르는 일이야.
음, 부인할 수 있고.
그런, 예, 그런 장점이 있거든요.
음, 아, 공식적인 지원이 아니니까.
예.
용병을 통한 우회적 지원이니까.
예. 그렇게 하고 또 전사자 숫자에 포함도 안 돼요.
예. 포함이 안 되니까.
네. 그리고 특수임무도 막 시킬 수 있고.
아, 음, 아, 남북이 대치하는 상황에서 병역 자원이 부족한 우리나라로서도 뭐 검토할 수 있는 방안이 아니겠냐라는 의견도 있을 수 있는데 이 문제는 나중에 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